포르투갈이 일 차전 체코전에서 쓰리백을 사용하면서 경기 내용이 상당히 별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튀르키예전에서는 원래 하던 포백으로 바꾸면서 경기력이 많이 개선되고 좋은 장면들도 많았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는 풀백을 세 명 쓰는 파이브백 체제로 경기에 나왔고요. 왼쪽 윙백 칸셀루가 안으로 좁히면서 변형 포백의 체제로 플레이했습니다. 그래서 포르투갈은 칸셀루를 이미 안으로 좁혔으니까 누누 멘데스는 센터백 개념으로 생각하면서 오버래핑을 많이 자제했습니다. 게다가 안쪽으로 들어온 칸셀루도 자신이 몸으로 직접 침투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공을 뿌려주고 분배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레앙이 주변 선수들의 지원을 거의 받지 못했죠. 그러면서 왼쪽에서 레앙이 고립되면서 경기력이 답답해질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는 원래 하던 포백으로 나오면서 왼쪽에 멘데스, 오른쪽에 칸셀루를 사용했습니다. 대신에 수비형 미드필더 팔리냐를 기용하면서 후방 쪽 수비력을 중원 쪽으로 옮겼고 그 덕분에 누누 멘데스와 칸셀루, 풀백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한 골도 풀백을 잘 이용한 상황에서 나왔는데요. 누누 멘데스가 레앙에게 공을 주고 안쪽으로 언더래핑합니다. 레앙이 공을 잡고 선수들을 끌어들이고 있다가 멘데스가 지나오는 순간에 좋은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멘데스는 안쪽으로 땅볼 크로스를 넣어주고 이 공이 수비 뒷발에 맞으면서 베실바에게 갑니다. 베실바는 이 공을 놓치지 않고 마무리하며 경기를 일 대 영으로 만듭니다. 원래 하던 포백을 사용하면서 팔리냐를 기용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서 풀백들을 자유롭게 사용하게 되면서 이런 좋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방금처럼 공격 전개할 때뿐만 아니라 빌드업할 때도 풀백들은 다양하게 사용되었는데요. 오른쪽 풀백 칸셀루가 빌드업할 땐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중원에서의 숫자 싸움에 힘을 보태줬습니다. 약간 다이아몬드 형태로 중원이 구성된 거죠. 반면에 왼쪽 풀백 멘데스는 사이드로 넓게 벌려주면서 사이드 쪽 패스 채널을 확보해주고 언제든지 레앙을 지원갈 수 있는 준비를 해줬습니다. 또 칸셀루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중원의 숫자 확보가 되니까 이런 장면도 나왔죠. 팔리냐, 비티냐, 칸셀루가 쓰리미드를 구성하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올라가면서 투톱 같은 위치에서 공격을 전개했습니다. 또 베실바의 특성을 이용한 칸셀루의 활용도 있었는데요. 베실바가 주발이 왼발이다 보니까 이렇게 어깨로 공을 지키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수비들을 끌어당기고 그때 칸셀루가 사이드 쪽으로 빠져줍니다. 만약에 이때 베실바가 시야가 열린 선수에게 공을 준다면 빠져들어가는 칸셀루 쪽으로 좋은 패스가 나갈 수도 있겠죠. 팔리냐가 포백 앞을 보호하게 되면서 이런 여러가지 변화들이 나올 수 있었던 포르투갈입니다. 그리고 포르투갈은 포백이 되면서 전방 압박 과정도 많이 개선이 되는데요. 브루노가 맨유에서처럼 기수가 되면서 전방 압박의 방향을 조정하고 팔리냐가 높은 위치에서부터 압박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팔리냐가 있으면서 포르투갈은 더 높은 위치에서 브레이크를 걸 수 있게 되었죠. 포르투갈의 오늘 중원은 브루노, 비티냐, 팔리냐, 세 명으로 구성되었죠. 셋 다 수비 기여도가 높기 때문에 중원에서의 수비 밸런스가 잘 잡혔습니다. 브루노는 애초에 수비 가담 좋기로 유명한 공격형 미드필더고, 비티냐도 파리의 사 이 사 전술에서 투미들 중에 하나가 될 정도로 중원 수비에 익숙합니다. 팔리냐는 애초에 홀딩 미드필더고요. 또 이런 팔팔한 선수들의 활약이 있었는가 하면 포르투갈의 노장 두 명도 일당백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수비하는 상황에 안쪽으로 크로스가 올라오는데 페페가 좋은 위치를 선점해서 공을 걷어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만으로 마흔한 살 페페는 수비만 이십 년 이상 해와서 그런지 엄청난 경험과 엄청난 눈치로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 스코어가 삼 대 영인데 포르투갈이 뭐 스페인이나 독일처럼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수비하는 시간도 많았는데 그때마다 페페가 좋은 수비력을 보여줬죠. 이나시우라는 요즘 핫한 왼발 센터백이 있어도 페페를 주전으로 사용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수비에 페페가 있었다면 공격에는 천구백팔십오 년생 만 서른아홉 호날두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골 장면에서 후백 네베스가 공을 잡았을 때 오프사이드에 걸리지 않게 돌아 뛰어 들어가는 호날두입니다. 그리고 절묘하게 라인을 깨는데 성공했고 네베스가 좋은 패스를 넣어줍니다. 이게 바로 온사이드입니다. 그리고 호날두가 거의 일 대일 찬스를 맞게 되는데요. 이 상황에서 자신이 충분히 득점할 수 있는 찬스지만 옆쪽에 더 좋은 브루노에게 공을 내주고 브루노가 마무리합니다. 이타두의 모습도 보여주는 호날두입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 포르투갈은 포백으로 바꾸면서 풀백들을 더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었고 거기서 좋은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멤버의 신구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서 삼 대 영 대승을 가져갈 수 있게 되었죠. 과연 호날두는 또 한 번 유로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